전국 광역시도별 인구 순위는 17위 세종특별자치시 39만 910명, 16위 제주특별자치도 67만 1,540명, 15위 울산광역시 109만 7,821명, 14위 광주광역시 140만 7,097명, 13위 대전광역시 143만 8,974명, 12위 강원특별자치도 151만 5,822명, 11위 충청북도 159만 666명, 10위 전북특별자치도 173만 7,351명, 9위 전라남도 178만 7,592명, 8위 충청남도 213만 5,815명, 7위 대구광역시 236만 3,281명, 6위 경상북도 252만 8,641명, 5위 인천광역시 302만 3,649명, 4위 경상남도 322만 6,599명, 3위 부산광역시 326만 3,891명, 2위 서울특별시 933만 658명, 1위 경기도 1369만 9,647명.